아직 실감은 사실 안 나고요. 끝이기도 하지만 새로운 것의 시작, 설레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저는 시원섭섭이 아니고 그냥 시원합니다.
저에게 문화이장은 음, 즐거움이고 행복했습니다.
그 처음에 초심을 가지고 생각했던 것들을 해내지 못한 게 이제 개인적으로 맛이 아쉽습니다.
어, 문화이장 삼 년을 지내고 나니까 어떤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을 주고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활동이라는 것, 지역사회에 도움을 주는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그 활동가라는 의미, 그것이 더 큰 가치였던 것 같습니다.
어떤 걸 뭐 맡아서 힘들거나 이런 것, 큰 사건이 있거나 막 이런 게 힘들었던 건 아니고요. 그냥 반상회든 프로젝트든 운영하거나 기획할 때 사람들이, 사람과 사람이 만나니까 그런 데서 오는 작은 마찰들이 조금 힘들었지만 또 그거, 그걸 극복하는 게 나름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예, 처음 반상회 시작하기 전에요. 반상회를 해야 되는데 누구를 어떻게 모아야 될지, 또 저희 지역은 사월 달부터는 바쁘잖아요. 바쁜 분들을 제 반상회를 문화 반상회에 꼭 그걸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을 모아서 한다는 게 어쩌면 제 욕심이 아닌가 그런 갈등도 있어, 있어서 제일 처음 반상회를 준비할 때가 가장 힘들었다고 할 수 있어요.
매 순간 음, 힘든 일이 없었던 때가 없었는데 어, 코로나 상황에서 이제 행사를 준비하는 과정도 힘들었고 어, 그 기획을 하는 데 있어서 음, 너무 많이 생각이 생각을 하, 하게 하게 되니까 음, 많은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기보다는 생각 외로 다른 방향으로 가서 그다음에 사람들하고 같이 부딪힐 때 어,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서 음, 그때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제가 문화이장 하면서 제일 걱정했던 게 제가 성격이 너무 소극적이고 내성적이라 이걸 잘 할 수 있을까? 그게 가장 큰 걱정이었는데 생각외로 모든 만나는 분들이 너무 친절하게 저한테 잘해주시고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다 따라주시고 그래서 어려웠던 점은 하나도 없었어요.
저는 문화이장 프로젝트를 어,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 처음으로 시도를 했는데 그 주제가 당산제였어요. 우리 마을에 한 십오 년 정도 당산제가 끊어져 있었는데 쉽게 생각했구나라는 느낌도 있었지만 이분들에게 당산제의 의미가 어떻게 각인되어 있고 어떤 의미로, 어, 그 존재의 의미가 가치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돼가지고, 음, 제가 문화이장으로서 조금 부끄러웠어요. 내게 남아있는 문화이장은 정말 보물이었어요. 제가 배운 이것을 우리 지역에 풀어서 그걸 실현해 보고 싶은 꿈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삼 년 하면서 아, 문화활동을 이렇게 하면은 지역에서 더 많은 사람이 재밌고 더 생산적으로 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이제 좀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저희가 짓는 로컬 농산, 농산물 저도 하고 또한 이웃들이 하는 그런 농산물을 이용해서 문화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같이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내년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그거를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보고 싶고요. 예.
어, 저는 우선 이제 그 그림 모임을 쭉 이어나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그림을 계속 할 거고, 또 이제 재단 홈페이지나 인스타그램 같은 거 있잖아요. 에스엔에스 같은 거 열심히 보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내가 참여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제가 참여도 하면서 하고 싶습니다.
음, 앞으로 삼 년은 어디에 소속되어 있었다면 앞으로 어, 저는 한 어, 생각하기에 칠 년 동안만 하려고 했거든요. 삼 년이 지났으니까 사 년 동안은 어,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완주군에서 어, 재단이나 아니면 다른 사업체에서 하는 일들을 꼼꼼히 찾아봐서 이제 얽매이지 않는 그냥 자유롭게 제 일을 하려 하면서 사 년을 더 보내고 싶습니다.
이제 앞으로 코로나가 끝나면 행, 문화 행사가 더 활발하게 많아질 텐데 제가 거기에 중간다리 역할을 해서 그분들과 더욱더 완주의 문화를 즐길 수 있을, 즐기려고 합니다.
문화이장 삼 년 순간을 즐기시다 보면 끝나고 났을 때 물론 제가 못한 아쉬움은 있겠지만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삼 년이란 문화이장 기간이 있으니까 처음에는 막막하고 힘들지만 앞으로 조금씩 조금 성장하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자기가 못하면 옆 사람, 옆, 옆에 문화이장 도움을 받아서 같이 협력해서 해나가면 충분히 삼 년이란 기간을 더 알차고 보람있게 보내서 나중에 저처럼 이제 문화이장 그 인터뷰를 할 때는 어, 좋았노라고 만족했노라고 그런 말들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활동할 때하고 틀리게 지금 오기 문화회장님들은 너무 열성적이셔서 그 모습에 제가 너무 감동을 느끼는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오기로 들어왔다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할 정도로 정말 다들 잘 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하시는 오기분들 보면 되게 열정도 많으시고 참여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뭘 하시든지 정말 잘하실 것 같고 되게 다채로운 걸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하시는 대로 하시면 정말 잘하실 것 같아요.
문화이장은 정말 나를 넘어서는 나를 발견하는 그런 활동인 것 같아요. 음, 적극적으로 활동해서 그 가치를 실현하기를 바랍니다.